시작할게요. 네, 여기 쓰세요. 자, 여기 원래 이런 데서 쓰는 거야.
비지엠도 틀어줘야 돼.
아, 그러니까.
약간 깜짝 시간에 나오는
저 이거 오네요.
아, 저거 피엠이야?
그
응.
아.
롤스터 티엠인가 봐.
네, 롤스터 팀이에요. 롤스터 팀님한테 매너 있어야죠.
시작. 안녕하십니까. 오늘 플래닝 사 팀 김찬희 피디 PM 임명식에 오신 여러분, 내빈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서는 플래닝 사 팀 김찬희 피디가 드디어 케이티와이 프로젝트의 피엠으로 임명되는 영광스러운 자리입니다. 모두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자, 그러면 김찬희 피디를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김찬희 피디 앞으로. 자, 제가 읽겠습니다. 임명장 김찬희, 위 사람을 케이티와이 프로젝트의 피엠으로 임명함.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일 플래닝 사 팀 팀장 조현수. 자,
우와, 멋있다.
원래 이렇게 이거 찍는 거야, 이렇게.
<laughs>
네, 그리고 임명식에 이제 이게 정, 진정으로 임명됐다.
네.
제가 가장 중요한 순간이죠. 눈을 감으십시오. <laughs> 마음에 손을 얹고 왼손으로. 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오른손으로 보세요.
왼손으로?
왼손으로 얹고 당신을 피엠으로 임명하니 앞으로 성실히 업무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부상으로는 법인카드 증정해드립니다. 마음껏 쓰지 마십시오. 그리고 앞으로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PM 트로피를 먼저 드립니다.
아, 받을 게 많네요.
아직 잘한 건 없지만 앞으로 잘할 것이라는 믿음으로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여기 서십시오. 네. 앞으로 포부 같은 거 얘기해 주시면서 이런 거 이렇게 드셔야 되거든요. 잘 보이게. 그렇죠.
어.
다들 박수!
해주세요.
자, 포부 한마디.
오늘은 칼퇴하고 내일부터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멋있다, 피디님.
자, 이제 이상으로 임명식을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